네, SB에듀스톡의 SB입니다. 오늘 종목 리뷰해 볼 텐데, 어제 저희 세명전기 요거 상따했었죠. 그래서 요거 3분봉 처음에 잘 버티고 이제 두 번째도 이탈하지 않아서 여기만 잘 버텼으면은 이제 약 한 10% 수익 정도 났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거 수익률 괜찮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게 2차 반등까지 해줘가지고 꽤 흐름이 괜찮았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어제 또 가져간 게 한국가스공사. 한국가스공사도 보시면은 저희 매수 타점이 여기, 여기죠. 네. 그러면은 우리 평단이 여기니까 오늘 한 5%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. 네. 이거 실은 지금 위치상으로 보면은 지금 딱 저항 부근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저항에서 만약에 이거 뚫고 올라와 준다 이러면은 꽤 좋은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가 이제 현재 하락장이 나올 걸 대비해서 일단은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. 네. 그리고 하락장인 게 인식이 되는 게 지금 보시면은 하이드로 리튬이라든지 대주전자 이것도 보시면은 상한가를 갈 듯 하면서 이제 못 가는 모습, 이런 안 좋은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거 대금이 6천억이나 되는데 이렇게 상한가를 못 갔다? 네, 이거는 조금 시장에서 이제 시장이 좀 피로감을 느끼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 5월 달부터 지금 6월 달 내내 상승장이었습니다. 단타는. 그래서 이렇게 하락이 나와도 상승장, 상승이 나와도 또 상승장, 더 큰 상승장 이렇게 돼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박스권에서 이제 어느 정도 상단까지 터치를 했죠. 네, 그래서 이런 피로감에서 좀 보이는 하락장이 오지 않았나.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단타 하락장과 함께 지수 하락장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게 매매를 이제 해야 될 것 같고, 수익률이 큰 만큼 이제 인출을 해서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다만 좋은 거는 대금이 되게 원활하게 잘 회복이 되었고, 대금만 잘 회복되고, 그래도 좀 단타 하락장이 오더라도 대금만 잘 유지가 된다 이러면은 그래도 그 해볼 만한 단타 하락장입니다. 네, 그러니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다만 좀 조금 보수적으로 하면은 소소하게 수익을 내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또 조금 눈에 보였던 게 알테오젠. 자, 알테오젠 보시면은 자, 여기 이 저항을 오늘 뚫고 올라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 저항 때 만약에 샀다 그러면은 5% 수익 쉽게 먹죠. 네. 그래서 일단 저는 요거 돌파일 때 그냥 자동 매수 걸어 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그냥 체결됐네 정도만 보고 신경을 거의 안 썼습니다. 그런데 오늘 종가에 보니까 한 5% 수익 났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거 일단 수익이니까 수익을 이제 홀딩하고 이제 어, 상승 추세 를 감안을 해서 조금 더 지켜보겠다. 만약에 요거 시외 뚫고 올라와 준다면 내일 또 갭상승할 수 있겠죠. 네, 그래서 그런 모습 좀 기대해 보면서 일단 개인적으로는 요거 이제 자동 매수 되어가지고 여기서 네, 자동 매수 되어가지고 조금 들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런 그 큰 종목들, 요런 큰 종목들이 만약에 그냥 그 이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조금 천천히 느긋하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이상 SB에듀스톡의 SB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